다 너 때문이야. 내가 날 이렇게 창피하게 만드니까 내가 이런 수모를 당하는 거잖아. 철석. 고급 레스토랑의 정적을 깨는 날카로운 마찰음. 모든 이들의 시선이 한순간에 그곳으로 쏠렸습니다. 방금 전까지 우아한 담소가 오가던 테이블 위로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뺨을 내리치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진 것입니다. 어머님, 은주는 불타는 듯한 뺨을 감싸진 채 눈앞의 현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뒤늦게 나타난 남편 준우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더욱 놀랍게도 그는 아내를 위로하는 대신 어머니의 편에 섰습니다. 은주야, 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화가 나신 거야? 남편의 차가운 목소리는 뺨을 맞은 것보다 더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 오만한 가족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무시하고 멸시했던, 소박해 보이기만 했던 며느리의 친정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를, 그리고 그들의 운명이 바로 오늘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내 딸을 모욕하고 내쫓은 그 집안에 더 이상 베풀 은혜는 없다. 과연 이 차가운 복수의 끝은 어디일까요? 교만했던 시어머니와 아내를 지켜주지 못한 남편에게는 어떤 대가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에 깊이 빠져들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 하나하나가 진실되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이야기의 막을 올립니다. 찌는 듯한 여름의 어느 오후, 서울에서도 부촌으로 손꼽히는 청담동의 한 고급 아파트에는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시어머니 이화순 여사가 거울 앞에서 값비싼 진주 목걸이를 매만지며 외출 준비에 여념이 없었고, 주방에서는 며느리 은주가 조심스럽게 차를 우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차 한잔하세요. 은주가 찻잔을 내밀자 이화순은 기다렸다는 듯 차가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이고, 내가 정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 고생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이화순의 목소리에는 노골적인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내일 있을 그녀의 대학 동창 모임 때문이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그 자리에 며느리인 은주를 데려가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혹시 무슨 실수를 했나요? 은주가 조심스럽게 묻자 이화순의 표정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실수한 게 뭔지 정말 몰라서 물어? 내가 거기 따라 나서는 것 자체가 우리 집안 체면 깎아 먹는 일이야. 다른 집 며느리들은 다들 명문대 나와서 번듯한 대기업 다니는데 넌 내세울 게 뭐가 있니? 결혼 생활 3년. 시어머니의 이런 가시 돋친 말은 여전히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은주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남편 준우가 퇴근했습니다. 어머니, 저 왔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 분위기가 왜 이래요? 준우야, 마침 잘 왔다. 내가 내일 동창 모임에 왜 쟤를 데리고 나가야 하는 거냐? 이화순이 턱짓으로 은주를 가리키며 쏘아붙였습니다. 준우는 당황한 표정으로 어머니와 아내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어머니, 그래도 은주도 우리 가족이잖아요. 가족은 무슨, 내 친구들 앞에서 망신당하고 싶지 않단 말이다. 이화순의 목소리가 거실 전체를 울렸습니다. 은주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였지만 애써 참아냈습니다. 어머님, 저는 정말 괜찮습니다. 그냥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니야, 은주야. 당신도 가야 해. 어머니, 제발 한 번만 양보해주세요. 준우가 필사적으로 어머니를 설득했지만 이화순의 굳은 표정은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지, 체면 깎여서 못 살겠다. 내 친구들이 날 뭐라고 생각하겠니? 그럼 은주가 더 예쁘게 꾸미고 가면 어떨까요? 제가 내일 백화점 가서 제일 좋은 옷으로 사줄게요. 준우의 제안에 이화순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마지못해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아이고, 정말 못 살아. 그럼 옷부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가 다 골라줄 테니 그리 알아라. 내 멋대로 입고 나가서 우리 집안 망신시키는 꼴은 절대 못 보니까. 이화순이 마지못해 허락하자 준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은주의 얼굴에는 오히려 더 깊은 수심이 드리워졌습니다. 그날 저녁, 이화순은 은주를 앉혀놓고 일장연설을 시작했습니다. 내일 모임에서는 절대로 먼저 나서서 말하지 마. 누가 물어보는 말에만 단답형으로 대답하고 괜히 아는 척하다가 무식한 거 들통나서 우리 집안 망신시키지 말고. 알겠니?
네, 어머님. 그리고 옷차림도 내가 정해준 대로만 입어. 화장도 촌스럽게 진하게 하지 말고. 이화순의 간섭은 끝이 없었습니다. 말투부터 앉는 자세, 식사 예절까지 그녀의 모든 것을 지적하고 통제하려 들었습니다. 특히 내 친구들 앞에서는 그냥 입 다물고 조용히 있어. 괜히 어설프게 말했다가 교양 없는 거 티날까 봐 내가 다 불안하야. 은주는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서러움이 용암처럼 치밀어 올랐지만 남편을 생각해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시각 남편 준우는 거실 소파에 누워 태평하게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어머니에게 어떤 모진 말을 듣고 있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이런 상황은 그저 익숙한 일상일 뿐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은주의 마음은 천근만근 무거워졌습니다. 내일 동창 모임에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녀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롯데호텔 30층 스카이라운지는 화려한 샹들리에 불빛 아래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화순의 대학 동창들이 최고급 명품으로 치장한 채 하나둘 모여들었고 저마다 자신의 며느리를 대동하고 있었습니다. 이화순은 새하얀 샤넬 정장을 입고 이풍당당하게 입장했고 그 뒤를 은주가 조심스럽게 따랐습니다. 은주는 시어머니가 골라준 눈에 띄지 않는 검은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소박했지만 단정한 모습이었습니다. 어머, 화순아, 오랜만이다. 동창 중 한 명인 박미영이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누가 봐도 수억 원은 좋게 넘어 보이는 명품 가방을 든 며느리가 서 있었습니다. 미영아, 정말 오랜만이네. 여긴 우리 며느리, 은주. 이화순이 마지못해 은주를 소개하자 은주는 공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은주입니다. 바로 그때 또 다른 동창인 최정숙이 훨씬 더 화려하게 치장한 며느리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얘들아, 늦어서 미안. 우리 며느리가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아서 좀 늦었지 뭐야. 얘는 삼성전자 최연소 과장이야. 최정숙의 자랑을 신호탄으로 다른 동창들도 약속이나 한 듯 자신의 며느리 자랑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연세대 나와서 지금 현대백화점 본사 MD로 일하고 있잖아. 저희 며느리는 이화여대 졸업하고 지금 롯데그룹 계열사에서 인정받고 있답니다.
명문대, 대기업, 명품, 해외 연수, 화려한 스펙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졌습니다. 그 속에서 은주는 자신이 한없이 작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로 그때 박미영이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은주 씨는 어느 대학 나왔어요? 순간 시끄럽던 테이블에 정적이 흘렀고 모든 시선이 은주에게로 집중되었습니다. 저는 지방에 있는 사립대학을 나왔습니다. 은주의 대답에 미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화순의 얼굴이 삽시간에 붉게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직장은요? 지금은 집에서 살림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침묵. 이번에는 더욱 길고 어색한 침묵이었습니다. 어머, 요즘 며느리들은 다들 워킹맘이던데 참 여유로우시겠어요. 최정숙의 말에는 은근히 비꼬는 가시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화순은 얼굴이 화끈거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웨이터가 다가와 메뉴판을 건넸습니다. 오늘의 추천 메뉴는 랍스터 테르미도르와 트러플 리조또입니다. 다른 며느리들은 익숙하다는 듯 메뉴판을 살펴보며 어려운 프랑스어 요리 이름들을 술술 읽어 내려갔습니다. 저는 부야베스로 할게요. 꼬꼬뱅이 맛있겠네요. 하지만 은주는 메뉴판을 보며 당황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생소한 외국어 요리 이름들 뿐이었습니다. 은주 씨는 뭘로 주문하실래요? 모든 시선이 다시 한번 은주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은주는 당황한 채로 더듬거렸습니다. 저는 그냥 간단한 걸로. 그 순간 이화순의 얼굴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동창들의 시선이 경멸과 조롱으로 바뀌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화순아, 며느리 교육 좀 단단히 시켜야겠다. 박미영의 말에 이화순은 테이블 아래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체면이 그야말로 땅에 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아유, 친정에서 제대로 못 배우고 와서 그래. 요즘은 집안 교육도 제대로 안 시키고 시집 보내더라고. 이화순이 억지로 웃으며 변명했지만 분위기는 이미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은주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주변의 따가운 시선과 시어머니의 분노에 찬 표정이 너무나도 무서웠습니다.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점점 더 냉랭해져 갔습니다. 바로 그때 또 다른 동창인 서혜진이 입꼬리를 비죽 올리며 말했습니다. 화순아, 그래도 며느리가 참 순수하네. 요즘 세상에 보기 드문 타입이야. 그 말에는 명백한 조롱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른 동창들도 킥킥거리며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메뉴판 하나 제대로 못 읽을 수가 있지? 정말 신기하다. 동창들의 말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해갔고 이화순의 얼굴은 터질 듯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때 서혜진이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그런데 화순아, 너 예전에 우리 앞에서 며느리가 얼마나 예쁘고 착하다고 자랑하지 않았니? 그때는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더니 막상 데리고 나와보니 좀 창피한가 보네. 그 말에 이화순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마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 며느리가 뭐가 어때서? 이화순이 소리를 지르자 레스토랑의 다른 손님들까지 그들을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서혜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때서? 보면 몰라. 여기 다른 며느리들 좀 봐. 다들 얼마나 똑똑하고 세련됐니? 솔직히 내 며느리가 우리 며느리들에 비해 한참 모자란 건 사실이잖아. 그 순간 이화순의 이성의 끈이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모든 자존심과 체면이 산산조각 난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갑자기 은주에게로 성큼성큼 다가갔습니다. 다 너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모자라니까 내가 이런 창피를 당하는 거잖아. 그리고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철썩. 이화순이 은주의 뺨을 힘껏 내리친 것이었습니다. 레스토랑 전체에 그 끔찍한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어머님, 은주가 뺨을 감싸쥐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동창들은 모두 얼어붙었고 다른 손님들은 경악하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제대로 된 며느리를 들였다면 내가 이런 수모를 당했겠어? 다 너 때문이야. 이화순은 완전히 이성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바로 그때 회사 일로 늦었던 남편 준우가 나타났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준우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을 때 서혜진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준우야, 내 어머니가 며느리 교육을 아주 확실하게 시키시네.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뺨까지 때리시고 말이야. 준우는 그제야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어머니가 은주를 때렸다는 사실을. 어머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세요? 하지만 이화순은 여전히 흥분한 상태였습니다. 준우야, 내 아내가 여기서 날 얼마나 창피줬는지 알아. 그러자 준우는 놀랍게도 어머니의 편을 들었습니다. 그는 은주를 향해 차갑게 말했습니다. 은주야, 대체 뭘 잘못했길래 어머니가 이러시는 거야? 은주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뺨을 맞은 것보다 더 큰 충격과 배신감이 온몸을 덮쳤습니다. 여보, 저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앉아만 있었는데. 조용히 앉아만 있었다고? 메뉴도 제대로 못 읽고 대답도 제대로 못해서 어머니 망신시킨 주제에. 준우의 말에 은주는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편이라고 믿었던 남편마저 자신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최악으로 치달았고 은주는 쏟아지는 눈물을 참으며 그 끔찍한 자리에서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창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은 죽음과 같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화순은 분노를 삭이지 못한 채 뒷자리에서 이를 악물고 있었고 은주는 조수석에서 욱신거리는 뺨의 고통을 참으며 소리 없이 눈물을 삼켰습니다. 남편 준우는 운전대를 잡고 있었지만 아내를 위로하기는커녕 힐끔거리며 눈치만 볼 뿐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화순은 현관문을 거칠게 열며 소리쳤습니다. 정말 창피해서 죽는 줄 알았네. 내 평생 이런 망신은 처음이야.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은주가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지만 이화순의 분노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죄송하다고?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로 오늘 내가 당한 수모가 없어져? 어머니, 진정하세요. 이미 다 지난 일이잖아요. 지난 일이라고? 준우야, 너도 봤잖아. 내 아내가 날 얼마나 비참하게 만들었는지. 이화순은 거실 소파에 털썩 주저앉아 은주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제대로 된 며느리를 들였다면 이런 수모를 당하지는 않았을 거다. 그녀의 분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너 같은 며느리 때문에 내가 평생 고개를 못 들고 살게 생겼어. 어머님, 제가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공부도 하고 예의범절도 더 배우겠습니다. 은주가 간절히 말했지만 이화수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지금 와서 뭘 배워. 이미 망가질 대로 다 망가졌는데. 그러더니 그녀는 믿을 수 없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이 집에서 당장 나가. 내 짐 싸서 친정으로 돌아가 버려. 어머님, 그건 너무 심하시잖아요. 준우가 깜짝 놀라 말렸지만 이화수는 단호했습니다. 시끄러워. 저런 며느리 때문에 우리 집안 망신만 당하게 생겼는데 뭘 더 보겠다는 거야. 어머님, 제발. 은주도 우리 가족이잖아요. 가족. 체면도 교양도 없는 저런 게 무슨 가족이야. 결국 은주는 눈물을 쏟으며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간단한 짐을 쌌습니다. 남편 준우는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끝내 어머니를 막아서지 못했습니다. 밤 11시, 은주는 작은 여행 가방 하나를 든 채 친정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흐르는 눈물을 닦을 생각도 하지 못한 채 그녀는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곧 문이 열리고 아버지 김태성 씨가 나왔습니다. 은주야, 이 밤중에 웬일이냐? 김태성은 딸의 퉁퉁 부은 눈과 뺨의 선명한 손자국을 보자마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빠. 은주는 아버지를 보자마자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김태성은 딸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고 잠옷바람으로 나온 어머니 박영숙 씨도 딸의 모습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은주는 소파에 앉아 오늘 있었던 모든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시어머니 동창들의 조롱부터 사람들 앞에서 뺨을 맞은 일, 그리고 결국 집에서 쫓겨난 일까지. 뭐라고? 사람들 앞에서 뺨을 때리고 집에서 쫓아내. 평소 온화하기만 했던 김태성의 얼굴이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차가운 분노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친정에서 제대로 못 배워서 그렇다고. 집안 교육도 안 시키고 시집 보냈다고요. 그 순간 김태성의 눈에서 번개가 쳤습니다. 뭐라고? 우리 집안 교육을 운운해. 김태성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평생을 조용하고 점잖게 살아온 그였지만 이번만큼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좋아. 그럼 우리 집안이 어떤 곳인지 제대로 한번 보여주지. 김태성의 목소리에는 강철 같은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곧장 자신의 서재로 들어가 어디론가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차가운 목소리가 밤의 정적을 갈랐습니다. 나 김태성이요. 내일부터 은하건설에 들어가는 모든 지원 전면 중단하시오. 그리고 관련된 모든 계약은 즉시 파기하도록. 한편 준우의 은하건설 사무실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쪽에서 계약을 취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만 벌써 세 번째 계약 취소 통보였습니다. 은행에서는 갑자기 대출 조건을 재검토하겠다며 자금줄을 막아왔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승승장구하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모든 것을 망가뜨리는 것 같았습니다. 준우는 문득 한 가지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지난 3년간 회사가 급성장하기 시작한 시점이 정확히 은주와 결혼한 직후였다는 것을. 설마 하는 마음에 그는 업계 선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혹시 태성건설 김태성 회장님 알아? 당연히 알지. 국내 건설업계에 보이지 않는 실세, 큰 손이시잖아. 네. 그분이 혹시 내 장인어른이야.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준우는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성공이 순전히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소박하게만 보였던 장인어른의 보이지 않는 지원 덕분이었다는 사실을. 준우는 떨리는 손으로 김태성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님, 저 준우입니다. 혹시 저희 회사 일에. 김태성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동안 내 사업을 도운 것도 나고 이제 그 손을 거두는 것도 나다.
네.
왜 갑자기 이러시는 겁니까? 네 놈이 내 딸을 어떻게 대했는지 아직도 모르는가? 내 어미가 내 딸을 모욕하고 뺨을 때릴 때, 쫓겨날 때 너는 무엇을 했지? 아내조차 지키지 못하는 놈을 내가 더 도와야 할 이유가 있겠는가? 아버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기회는 끝났다. 이제부터 내 딸이 그 집에서 받은 모욕과 눈물의 대가를 너희가 고스란히 치르게 될 것이다.
전화는 그대로 끊겼습니다. 준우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이화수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자신이 무시하고 내쫓은 며느리가 사실은 자신들의 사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막강한 재벌가의 딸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준우야, 빨리 은주한테 가서 싹싹 빌어. 무릎이라도 꿇고 용서를 구해. 하지만 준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늦었어요. 어머니, 은주가 이혼하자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이화수는 그 자리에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자신의 어리석은 교만과 편견이 아들의 인생과 가문 전체를 나락으로 떨어뜨렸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한 달 후 은하건설은 결국 파산했습니다. 준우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회사 간판이 철거되던 날, 그는 텅 빈 사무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이화수는 동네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견디지 못하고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한 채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신의 과오를 후회하며 눈물로 날을 지새웠습니다. 한편 은주는 아버지의 집에서 이혼 서류를 정리하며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았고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 남편과 그 가족에게 어떤 미련도 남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은주는 아버지 회사에 입사하여 자신의 전공이었던 건축 디자인 분야에서 놀라운 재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딛고 그녀는 비로소 자신만의 빛나는 인생을 되찾은 것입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자신이 직접 설계한 아름다운 건물 앞에서 환하게 미소 짓는 그녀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반면 준우와 이화수는 모든 것을 잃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들은 뼈저린 후회를 통해 사람을 겉모습이나 조건으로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 일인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인간관계의 가치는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진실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이 아닌 사람 그 자체의 내면을 들여다볼 줄 아는 지혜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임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솔직한 감상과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야기 속 어떤 인물에게 가장 큰 분노를 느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의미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